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시즌투 무과금으로 시작하자마자 한 시간 만에 사토 영지 공략하는 영상 보여드렸었는데요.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반에 동전이 나오면은 무조건 양장 뽑기를 해주신 다음에 전법 점수로 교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성 이하 장수 전체 선택으로 고르신 다음에 동전 전환을 통해서 전법 점수로 교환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초반에 개척할 때 전법 스킬이 높아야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전법들을 레벨을 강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개척에 유리하겠죠? 이렇게 진행하시다가 장수 레벨이 이십에 도달하게 되면 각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성 장수 각성에는 오성 장수가 두 명이 필요한데요. 정예의병 두 명을 장군해제해서 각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소의 이름을 만천하에 알릴 것이다.
예, 각성에 성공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전법을 넣을 수 있습니다. 주준 같은 경우에는 시즌 원에서 이미 각성을 한 상태라서 지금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주준 전법으로는 뭐 요술이라던가 고성사수 이런 것들을 넣어줘도 되고요. 특히 무당비군을 넣어줘야 되는데 저는 없기 때문에 일단 잠피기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대항해 장벽을 넣어도 되는데요. 일단은 우선적으로 잠피기봉을 넣어보고요. 원소 같은 경우에는 신상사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항해 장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전법 강화도 조금 해주고요. 지금 초보자 시간에는 전법 리셋 시켜도 손실이 없거든요. 이때를 잘 활용해서 맞는 전법을 잘 구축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법도 새로 짜고 강화도 시켜서 이제 오토 공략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레벨이 되면은 장비도 장착할 수 있는데요. 원소하고 주준 장비 장착하고 또 이십 레벨 됐더니 스탯도 추가로 찍을 수 있죠. 주준은 지력을 찍어주시고요. 그러면 정찰을 통해 갖고 추천병종 공병인 곳을 노려서 한번 오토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한 지 한 열두 시간 정도 됐는데요.
나를 따라 출진하라.
아, 예, 오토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대의는 우리 원씨 가문에 있다.
어, 그런데 병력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났는데요. 한번 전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승리를 하였지만 손실이 엄청나게 났는데요. 아, 이거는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좀 전법을 손봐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원소는 이어지는 명성, 문무겸비, 대항해 장벽 그대로 넣고요. 주준의 고성사수를 넣어보겠습니다. 장비는 그대로 유지하고요. 스탯도 그대로 유지해서 한번 재도전 해보겠습니다.
모두들 나를 따라 출진하라.
이번에는 손실이 좀 적게 나야 될 텐데요. 아, 예, 승리했고요.
대의는 우리 원씨 가문에 있다.
아, 예, 손실이 한 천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 사이에 장수 레벨이 일, 이 정도 오른 건 있는데요. 일단 전법 발동 상황을 한번 볼까요? 지금 원소 같은 경우에는 이어지는 명성, 문무겸비, 잠피기봉이 다 한 번씩 발동됐고요. 아, 주준의 고성사수가 한번 발동이 됐네요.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전법도 튜닝하고 레벨업 하면서 계속해서 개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